안녕하세요. 낙낙 구독자 여러분. 배우 장다아입니다. 안녕.
드디어 왔습니다. 우리 피라미드 게임의 장다아 배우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장다아 씨한테 좀 고백할 게 하나 있어요. 미안해요. <laughs> 배우 장다아를 알기 전부터 장원영 언니 장다아를 알았어요.
왜요? <laughs>
사실 이게 모두 우리가 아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먼저 유명해지기도 했고, 그랬다가 내가 이 피라미드 게임을 보고
백하린, 친절하고 부드럽고 상냥한 천사표 여자애.
널 판단하는 건 내가 아니야. 게임이지.
왜 이딴 게임을 만들었을까?
재밌어서. 피라미드 게임은 수지야. 끝나지 않아.
와, 야, 이거 정말 그냥 배우다라는 걸 저는 알았고요. 그래서 꼭 전 미안하단 말 하고 싶었어요.
이제 안 불편한 게 데뷔를 하기 이전에 그러한 이야기들은 불편하죠. 왜냐면은 고등학교 때는 제가 전혀 그런 준비를 하고 있지 않고 그냥 학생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어쨌든 이런 일들을 하게 되었으니까 이건 그냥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니까 이제 그렇지는 않죠.
한국무용을 전공했잖아요.
네.
그리고 예원중학교, 서울예술고등학교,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한국무용을 포기하고 배우를 하기까지는 이게 얼마나 좋았으면.
잘 모르시면 정말 이 친구는 오래 무용을 전공했고 그런 코스를 가다가 전혀 다른 진로로 갑자기 틀었네. 신기하다.
예뻐서 발탁됐거나 이런 오해받을 수 있어.
근데 너무 이제 신기한 게 제가 어렸을 때 일기까지는 아니지만 메모처럼 이렇게 막 썼던 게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 쓴 건데 약간 나는 한국무용 이렇게 전공해서 어디 어디 중학교, 어디 어디 고등학교, 어디 대학교에 갈 거다.
그걸 다 이뤘어?
정말 그거대로 됐거든요. 근데 그 마지막 줄 한 줄이 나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배우가 될 거다.
와, 진짜?
그러니까 5학년 때쯤 별에서 온 그대가 한창 히트를 쳤거든요.
천송이 역할 완전 어울린다.
제가 뭔가 언젠가 해보고 싶다는 역할 중에 하나가 그런 느낌의 약간 4차원의 톡톡 튀는 캐릭터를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천송이? 역시 그리고 상류사회를
그래서 그걸 보면서 연기라는 거에 대한 어떤 관심이 확 생겼던 것 같고, 시간만 나면 혼자 연극 보러 가고 뮤지컬 티켓팅해서 보러 가고 드라마 본방사수만큼은 절대 놓치지. 그건 타협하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드라마는 봐야 된다.
아니.
근데 나중에는 어느새 그냥 드라마를 제가 즐기고 있지 못하고 대사를 외우고 제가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걸 외웠잖아요. 핸드폰으로 막 그걸 제가 찍어요.
어머, 어머.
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거기에 있을 것 같았어요. 배우라는 직업에.
정말 좋아하는 걸 하는 사람의 그건 따라갈 수 없어.
딱 대학교 입시 끝난 후에 나는 계획이 있었어요. 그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아, 정말.
그래서 이게 뭔가 고삐가 풀린 것처럼 열정적으로 연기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 그쯤에 오디션도 이제 수차례 보러 다녔었죠. 저는 사실 하린이를 맡고 또 이제 연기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린이가 너무 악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오픈되었을 때 진짜 많은 증오와 그 캐릭터에 대한 미움을 <laughs> 받으면 너무 좋겠다. 그게 제 간절한 바람이었어요.
근데 그러기엔 또 감독님이 잘 만든 게 뭐냐면 돈과 권력으로 모든 걸 밀어붙이는 하린이잖아. 근데 거기에는 굉장한 또 슬픔이 있잖아. 큰 슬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어.
나만큼은 그 아이의 마음을 온전하게 이해를 해야 내가 이 캐릭터를 표현함에 있어서 이질감이 없고 잘 스며들 수 있지 않을까.
이 하린이 역할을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을 거라고 봐요.
그쵸, 개인적으로도.
그냥 나왔던 하린이 역할은 아니야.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중인격자가 되어선 또 안 돼요. 악함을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았고 그 빌드업되는 과정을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듯이 그려내고 싶었어요. 그래야 가장 자연스럽고 뭔가 인위적으로 흉내내고 있지 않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얘라면 나는 어디까지 할 수 있지? 머릿속으로 뭔가 시뮬레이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 카메라가 지금 오디션 현장이라고 생각하고 하린이의 매력 발사 몇 개만 해주면 안 돼요?
뭐 몇 개 해볼까요, 그러면? <laughs> 도망쳐! 지금이야! 앉으실래요? 뭐 그냥 서서 들으셔도 되고요.
진짜 못됐어. 못돼 보여. 근데 저 지금 놀란 거 뭔지 아세요? 지금 옆에서 내가 봤는데 여기가 떨려.
표정으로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았던 캐릭터인데 이러한 표정들이 뭔가 캐릭터를 살릴 것 같다는 피드백이 있어서 이제 여기를 의도적으로 후반부에는 포인트들을 좀 잡았어요.
아, 진짜?
도망쳐! 지금이야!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일 거예요. 하린이 아닌 장다의 학창 시절이 어땠는지 전 살짝 좀 궁금하긴 해요.
학창 시절에는 좀 어떻게 말하면 좀 재미없었다? 나는 내 학교 생활이 재밌었다고 말하기에는 조금 치열했다. 그냥 매사 그 순간에 좀 성실했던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잘 자.
어떤 목표 하나를 위해서 달려갔던 것 같은데 조금은 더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걸 그 순간에 좀 즐겼어도 좋았겠다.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좀 그런 걸 많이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그동안에는 네, 사실 이렇게 캐릭터로 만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새로운 사람으로서 이렇게 잠깐 사는 거지만 그게 어쨌든 되게 새롭잖아요.
못 해봤던 걸. 그 보면 데뷔하기 전에 유명했던 것 중에 짤 중에 하나가 졸업사진. 그거 진짜 예뻤어, 그거는.
그거 진짜 그냥 학교에서 막 찍은 거예요.
그 비하인드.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요. 막 열심히 전공 수업도 하고 땀났어. 그다음에 학과 수업도 했어. 그다음에 마침 이제 그날 한 5교시인가 그거 사진 촬영이 있어. 그래서 기사님이 오셨대. <laughs> 그래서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막 메이크업 안 했어.
그냥 우리 머리만 다시 묶었어요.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화장을 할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똥손. 그래서 오히려 하면 얼굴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애들이 금지. 그러니까 오히려 이 손재주가 좋았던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머리도 잘 만지고.
그치.
그 친구들이 뭐 수학여행 갈 때 저한테 큰 도움을 줬죠. <laughs> 탈출했어요, 좀 그래도.
요즘에 똥손이에요, 금손이에요? 셀카를 그렇게 못 찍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한번 저의 <laughs> 아, 왜 요요예요?
유유.
왜 요요야?
<laughs> 너무 못 찍으니까. 여러분 예쁘게 찍어주세요. 제가 못 찍어요. <laughs>
요즘은 SNS 개설했잖아요. 와, 그 장다아의 SNS 개설을 뭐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아.
네.
언제 개설할까요? 데뷔를 하면 한답니다. 뭐 난리가 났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회사 분들도 이제 말씀을 하시길,
왜 이렇게 늦게 올렸어요?
제가 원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SNS가 없었어요.
어릴 때부터?
네. 그래서 학창시절 때부터.
아무것도?
네. 안 했어요.
그럼 그 많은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맛집 사진 막 찍을 텐데
아, 저 사진 안 찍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왜 셀카도 못 찍고 SNS도 없느냐. 그 취미가 없어서인 것 같아요. 사진으로서 뭔가를 공유하는 그 취미가 없다 보니까
근데 이제 SNS를 본격적으로 되게 열심히 할 건가요?
여러분 아직 정말 초짜에 첫 <laughs> 인스타를 시작한 그런 뭐라 그래야 되죠? 병아리라고 할까요? <laughs> 귀여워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핸드폰이 있긴 있습니까?
당연하죠. <laughs>
근데 그 폰에 배달 어플이 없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맛집을 그냥 찾아다닌다. 나 생각해, 나 VIP 같아요, 요즘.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 날 그냥 조금 혼자 꾸미고 맛집 가거나 카페 가요. 그다음에 그러니까 혼자도 가고 같이도 가는데 이게 그거예요.
혼자는 아닐 거 아니에요.
혼자 맛집 찾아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젠 뭐,
그래서 가요. 맛있잖아. 그럼 그 다음 주에 바로 연락해. 다음 주에 여기 고고.
그러면 요즘 장다아의 최애 메뉴?
요즘에는, 요즘도 아니야. 저는 조금 제가 좋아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약간 밀가루 음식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거든요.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요. 그 나이 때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뇨끼랑 화덕피자 되게 좋아하고 좀 한식으로 넘어오면 수제비나 칼국수 이런 거 많이 많이 먹죠. 베이커리류를 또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빵이 땡긴다 그런 날이 있으면 한번 갔을 때 좀 이제 많이 사오는 거죠.
좀 많이. 그렇구나. 저 개인적으로 정말 다음 작품이 기다려지는 배우 장다아라고 생각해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좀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저 원래 성격이 뭔가를 엄청나게 기대하거나 김칫국 드링킹 이런 거를 잘 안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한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자라는 마음이 커요. 뭐가 올지 모르겠고 뭘 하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꾸준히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get! <laughs> 또 get 하는 거죠. 정말 부족한 점과 아쉬운 점이 수두룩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조금 줄여서 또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게 제 숙제이지 않을까. 여러분, 하린이 많이 미워하고 계시겠지만 이제 또 앞으로는 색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어요. 저는 또 명랑하고 <laughs> 톡톡 튀고 <laughs> 약간 4차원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기대하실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laughs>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 피라미드 게임의 장다아 씨의 색다른 매력을 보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사실 저는 오늘 대만족입니다. 왜냐면 이 장다아라는 신인 배우에 대한 궁금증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이 짧은 인터뷰를 통해 저는 해소할 수 있어서 좀 다행이었고 너무 감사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게 또 처음인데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온전하게 즐기다 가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낙낙 구독자가 이렇게 대박이 터지고 또 저도 스텝 스텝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꼭 다시 한번 좋은 작품으로 또 이야기 나눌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그럼 우리 뭐 어떻게 할까요?
네. 이렇게 안녕.
이렇게? <laughs>
<laughs> 낙낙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